안녕하세요. 로그라이크TV의 립밤맨 인사드립니다. 오늘 보실 것은 12월 8일 넷마블에서 제작하고 스팀에서 얼리 액세스로 출시한 파라곤 디 오버프라임입니다. 이 게임의 장르는 MOBA로 리그 오브 레전드 3D 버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픈부터 계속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어려우면서 참 재밌습니다. 게임의 진행 방식은 이렇습니다. 매치가 잡히면 본인의 라인을 채팅이 아닌 선택으로 주장합니다. 라인을 선택했다고 강제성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선택함으로써 서로의 포지션을 굳이 묻지 않아도 확인되는 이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라인 포지션이 확인되면 캐릭터 선택창으로 넘어갑니다. 이런 부분은 UI만 다를 뿐 롤 시스템을 따라갑니다. 이제 게임 시작입니다. 저는 top 라인을 선택했고 캐릭터는 레버넌트입니다. 잠깐 말씀드리면 레버넌트는 AD 원딜입니다. 그리고 top은 주로 근접 탱커들이 활동하는 구역입니다. 그런데 제가 top을 가면서 왜 원딜을 가져왔을까요? 게임하는 중간마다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물론 롤과는 다른 게임이니 아직 정답은 없다 생각은 하는데 생각보다 저 같은 사람이 많았습니다. 상대로 원딜을 많이 만났거든요. 그럴 때마다 근접 갖고 왔으면 얼마나 빡이 쳤을지 잠시 상상하다 빡침을 가지고 상대를 처치합니다. 기본적인 전투 양상은 롤과 매우 흡사하게 흘러갑니다. 정글의 합류나 개인의 힘으로 전을 이겨 포탑을 부수고 몬스터들을 사냥해 버프를 얻어 더 큰 힘으로 총력전을 이기고 억제기를 부셔 적진영을 무력화시키고 끝내 코어까지 부수면 승리하는 기본적인 롤과 같은 양상입니다. 플레이를 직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게임 진행이 롤과 같은 양상이라고 해서 절대로 아류작은 아닙니다. 파라곤만의 특별점, 장점에 대해서는 앞으로 영상 제작을 하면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로바.